안녕하세요. 예쁘다연티비 다연이.
야, 스탑. 다시 찍어. 야, 너.
<laughs> 안녕하세요. 예쁘다연티비의 다연이에요. 오늘은요, 일본 오사카에서 높아서 그렇게 무섭다는 대관람차를 타봤어요.
탄 지 얼마 안 됐는데?
핫,
햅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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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시 꺼. 처음 다시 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어, 날씨 되게 좋아.
아, 조용히 해. 안녕하세요. 예쁘다연티비 다연이에요. 오늘은 일본 오사카에서 높아서 그렇게 무섭다는 어, 햅, 햅, 햅파이브를 탔어요. 대관람차. 드릴게요.
야, 아직 올라가지도 않았어.
짠. 짠. 아직 조금 올라왔는데 일반 대관람차보다 조금 빨라요.
한 번만.
더 높이 올라가면 킬게요.
야, 좀 구름이랑 저 밑에 강이랑.
딴따단 뚜루루룬 뚜룬. 여기 강이 있고요. 여기 구름 있고요. 여기 강이 있어요.
구름 너무 이쁘다고 해.
구름이 너무 이뻐요. 짠! 우리가 제일 높아요.
아, 너무 좋다.
우리가 제일 높아요. 예. 근데 우리 엄마가 무섭대요.
무서워.
그래서 한번 놀래켜 볼게요.
하지 말라고.
<laughs> 보고 싶지만, 어, 이거 이쁘네. 좋아. <laughs> 하늘이 되게 되게 맑아요. 아빠 얼굴 보여.
저기 사람 탔어? 안 탔지?
저기 지금 두 팀밖에 없어요. 여기 밤에 탄다고 하는데 낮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낮에 오세요. 우리가 짱이다.